안녕하세요. 한눈에 보는 새 수익 기준서의 한지명입니다. 오늘은 새 수익 기준서를 공부하는 방법을 볼 건데요. 새 수익 기준서를 공부하는 방법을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IFRS 기준서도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목이 IFRS 사용설명서입니다. 표지에 이 빅픽처를 잠깐 봐주시고요. IFRS 접근법은 왜 달라야 하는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기억할 수 있을까요? 예, IFRS 기준서는 엄청난 분량을 자랑합니다. 예, 정말 엄청난 분량을 자랑하죠. 새수익 기준서만 그런 게 아닙니다. 금융상품 기준서도 그렇고요. 양이 많은데요. 그런데 최소한의 원칙만 규정한 기준서라고들 하네요. 어, 왜 그럴까요? 거기다 거래가 보이지도 않아요. 아이에프알에스는 개념 체계에 따라서 개념 체계의 기초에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의 순서대로 기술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념 체계의 개념에 따른 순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거래가 직접 보이질 않아요. 그러면 대체 뭐부터 해야 할까요? 그럼 기억하고 나면 적용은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지 않겠죠. <laughs> 아이에프알에스는 최소한의 원칙만을, 최소한의 원칙만을 규정하고 판단은 기업이 하라고 합니다. 그냥 기억해서는 해결이 안 되겠죠. 아이에프알에스는 판단하는 사고 과정을 익혀야 합니다. 네, 과정 중심이라는 점, 예, 과정 중심이라는 점을 강조해 드립니다. 새수익 기준서의 구성을 볼게요. 다른 기준서도 비슷한데요. 일단 기준서, 결론 도출 근거, 적용 사례로 크게 구성이 됩니다. 이 결론 도출 근거와 적용 사례는 기준서는 아니지만 IFRS 십오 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IFRS 기준서의 이해를 도와주는, 예, 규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기준서는 아니에요. 그리고 기준서는 다시 본문과 부록으로 구성이 됩니다. 부록 A에는 용어, B에는 적용 지침, 예, 본문의 뼈대에 해당하는 내용은 아니지만 예, 적용 지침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부록 C는 시행일과 경과 규정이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이 뭔지 궁금하시죠? 부록 B는 비 원, 비 투, 비 쓰리 이렇게 문단 번호가 되어 있고요. 결론 도출 근거는 비씨 원, 비씨 투, 비씨 쓰리, 적용 사례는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 이런 식으로 예, 문단 번호가 되어 있어요. 물론 본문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어 있겠죠. 여기서 본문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데 본문은 생각보다 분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전체가 오백 페이지인데 본문이 한 오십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십분의 일 정도 분량이죠. 아, 그러면 본문만 공부하면 되겠다. 그렇죠. 이 본문이 바로 오 단계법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뼈대, 바로 뼈대에 해당하죠. 그런데 이 본문만 이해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 이 다른 내용들을 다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도 우리는 본문을 중심으로 체계를 잡아야 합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준서는, IFRS 기준서는 개념 체계의 기초에서 작성된다라고 말씀드렸죠. IFRS 기준서는 개념 체계의 기초에서 작성된다. 그래서 IFRS 교육도 개념 체계의 기초에서 수행이 되어야 합니다. IFRS 교육도 개념 체계의 기초에서 되어야 합니다. 그 아이에이에스비의 IFRS 재단에서 개념 체계 기반 IFRS 교육 자료가 올려져 있습니다. 네, 기준원에서도 번역을 해서 올려놨는데요. 거기에 핵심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정리를 해 놓았어요. 이 네 가지 정도, 이 네 가지 정도의 이 프로세스를 거치면 되는데요. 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어떤 거래를 만났을 때 어떤 정보가 유용한 재무정보인지를 먼저 판단해야 합니다. 어떤 정보가 유용한 정보인지를 먼저 봐야 하겠죠. 그래서 유용한 정보를 예, 결정을 해, 판단을 했어요. 그 다음에 재무제표 요소는 무엇일까를 식별해야 합니다. 이 유용한 재무제, 재무정보를 나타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재무제표 요소를 식별해서 나타내야 합니다. 재무제표 요소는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자산, 부채, 수익, 비용, 자본. 네. 자산, 부채, 수익, 비용, 자본이 재무제표 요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식별된 요소의 분류는 무엇일까를 봐야 되는 거죠. 식별된 요소, 자산, 부채, 수익, 비용, 자본 중에 식별된 요소가 자산이라면 그 분류는 무엇인지를 봐야 되는 거죠.
자산의 요소는 무형자산, 유형자산, 재고자산, 뭐 이런 것들, 투자부동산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top-down 방식으로 보는 거죠. 이 식별된 요소의 분류를 볼 때는 적용 범위, 목적과 적용 범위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예, 식별된 요소의 분류를 볼 때는 목적과 적용 범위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규정을 보게 되는 거죠. 규정에 따라서 추정과 판단을 이 하게 되는 이런 프로세스를 거치게 됩니다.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제일 처음에 유용한 재무정보인지 판단을 해야 된다 그랬죠. 네, 유용한 재무정보인지 판단을 했어요. 그 다음에 나타내야 되니까, 재무제표에 나타내야 하니까 재무제표의 요소가 무엇인지 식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재무제표의 요소는 자산, 부채, 수익, 비용, 자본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과 적용 범위에 따라 목적과 적용 범위에 따라 이 재무제표 요소의 분류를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유형자산, 무형자산, 재고자산, 투자부동산 이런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로소 규정을 보게 된다 그랬죠. 규정을 보는데요. 그 규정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념에 따라 예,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렸죠. 개념의 순서예요. 인식과 측정, 표시와 공시, 인식과 측정, 표시와 공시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개념 체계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그럼 이제 어, 새수익 기준서를 볼게요. 새수익 기준서를 볼 때도 제일 처음에 예, 거래를 만나겠죠. 제일 처음에 유용한 재무정보인지 먼저 식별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재무제표 요소를 식별을 했겠죠. 재무제표 요소는 여기서는 수익이 되겠죠. 자산, 부채, 수익, 비용 중에 수익이 재무제표 요소일 거고요. 그 다음에 새수익 기준서의 목적과 적용 범위에 따라 아, 새수익 기준서를 적용하면 되는구나를 판단이 하면 되겠죠. 아, 새수익 기준서를 적용하기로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규정이 나옵니다. 규정이 인식, 측정, 표시, 공시 이렇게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죠. 거래의 순서가 아니라 개념의 순서다. 거래의 순서가 아니라 개념의 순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일 단계 계약의 식별, 이 단계, 오 단계가 나와요. 예.
원래 삼 단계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오 단계가 나오고요. 왜냐하면 오 단계가 인식에 해당하는 규정이라서 오 단계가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삼 단계, 사 단계가 나온다는 점 유의해서 보셔야 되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새수익 기준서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